안녕하세요, 트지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에서 찾아뵙네요. 오늘은 도망가 친구들이라고 새로운 게임을 준비해봤어요. 그리고 오늘은 영상이 두 개가 올라갈 예정입니다. 일단 여기는 메인 화면이고요. 돈을, 골드를 1,000원에 모으면 캐릭터를 뽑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무료 선물도 받고 이렇게 1,000원이 모으면 캐릭터를 뽑을 수 있어요. 이건 5시간 59분 후에 무료 선물을 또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소녀 용사가 뽑혔네요. 지금 이렇게 제가 모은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저는 여자이기 때문에 이거 신성한 공수를 하고요. 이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풀숲으로 들어가면은 투명해져서 숨을 수가 있어요. 이거는 대시를 모으는 아이템이고요. 상자를 모으면 이렇게 회복이 되는데 저기 보라색 상자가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많이 모아주시고 술래가 잠수를 타나봐요. 이거를 밟으면 이렇게 잠시 동안 헤로니모양가 나옵니다. 이 맵 말고도 다른 맵이 많이 있어요. 이 아이템은 투명 감지라서 저렇게 투명해져 있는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아이템은 투명해지게 될 수 있는 아이템이고요. 아! 이거 뭐, 많으시면 이렇게 게임인데.